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보여주면서 어, 종목들이 많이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도 어, 좋은 차트 흐름들 만들어주는 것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흐름입니다. 지수가 이천사백이십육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십일선 부근에서 마감을 했고요. 오늘 밤에 이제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여기서 올라갈지 내려갈지 여부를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천사백 포인트, 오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무너지면 여기 이천사백 포인트 뚫리면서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 라이온켐텍입니다. 라이온켐텍 보시면은 지금 제가, 어, 칠월 이십오일 날 이 봉이 섰었을 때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구천오백 원, 뭐 팔천팔백 원, 그리고 팔천백 원 손절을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이 상단, 어, 요 위쪽 박스권을 머물다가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다. 그래서 오늘 뭐 십 퍼센트 넘게 여기서 진입자리 잡으신 분들은 바로 십 퍼센트, 이십일선 타점 잡으신 분들은 바로 십 퍼센트 넘는 그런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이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준이 있으셔야 되고, 이렇게 기준봉 세우는 것들이 결국에는 이탈이 없으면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밑에 계속적으로 하락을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들어 올리는 이렇게 강력한 봉이 나오고 나면은 또 다시 한번 이어지면서 추세를 올릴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쪽에 흐름이 있는 것들, 이평선 처음으로 뚫어버리면서 거래량 들어오는 이런 움직임이 있는 차트를 찾으셔가지고 이 기준봉 기준으로 해서 대응 전략을 짜보셔야 되고, 앞쪽에서 큰 시세가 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터지면서 큰 시세가 난 적이 없는 이런 차트들을 자, 찾으셔가지고 거기에서 본인과 본인에 맞는 종목들 찾으셔서 한번 대응을 해보셔야지, 매매를 하셔야지 그렇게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나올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는 흐름들을 파악하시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익절을 해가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익절도 조금 짧게 잡으시고, 어, 그렇게 대응을 하시는 게 더 좋겠죠. 그 외에도 유일에너테크, 이것도 지금 여기서 이제 이봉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안 빠지고 결국에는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서 위에 안 빠지는 것들은 이제 만 칠천 원, 요런, 요런 선들이 매우 중요한 가격대라 보시면 되겠어요. 만 칠천이백오십 원 정도 이런 가격대가 매우 중요한 가격대고, 여기만 안 빠지면 이거는 바로 갈 수도 있는 그런 타, 차트 흐름이에요. 그래서 신규 상장한 종목이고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달에 상장하고 큰 시세가 안 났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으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 이차전지 테마랑 뭐 전력 저장장치 관련 테마로 묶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 테마도 괜찮죠. 그러니까, 어, 상장하고 이런 흐름들이 괜찮은 종목들이 결국에는 이어지면서 잘 갈 수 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최근에 흐름이 상장을 하고 나서 어, 흐름이 이제 좀 빠졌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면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유일에너테크 이것도 잘 보시면은 여기서 결국에 지지만 해주면은 좋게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플래티어입니다. 플래티어. 플래티어 보시면 지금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상장을 하고 나서 한번 위쪽에서 한번 시도를 했었는데, 여기서 시도를 했었는데 위에 살짝 앞쪽 저항대 맞고 빠졌어요. 이만 원대 저항대 맞고, 그리고는 쭉 빠졌다가 만원대 부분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이 보신다 하면 여기서 이제 오늘 양봉을 채우는 이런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렇게 이십일선 올려주면서 이렇게 안착하는 차트를 우상향 만들어주면서 거래량 들어온 이런 움직임들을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끝났기 때문에 만 오천 원에서 뭐 만, 손절가는 요 이십일선 잡으면 되겠죠. 만 삼천칠백 원 정도 잡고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한번 노려보시면은 위에 만 팔천 원까지 짧게 보여지는 흐름의 수익권도 있어 보이는 그런 차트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어디까지나 이런 자리가 내려오고 이런 주요 타점에서 눌러주는 타점이 나온다 하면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되고, 그래서 분할적인 관점으로 만 오천 원대, 그 다음에 만 사천 원대, 만 사천오백 원 정도 보여지네요. 이런 자리에서 이 분할로 들어가시고 만 삼천칠백 원 정도 이탈하면 손절을 친다. 이런 식으로 마인드를 갖고 접근을 해보시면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차트로 보여집니다. 플래티어. 그리고 아모그린텍입니다. 아모그린텍도 지금 보시면은 상장을 하고 나서 큰 시세가 없었어요. 이천십구 년도 상장을 하고 나서 여전히 긴 박스권에 있는 흐름이죠. 이런 것들은 주봉으로 보면 좀 더 잘 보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하단부에서 최근 흐름이 보시면 한 뭐 구천칠백 원, 팔백 원대 뭐 만 원으로 잡아볼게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만 육천 원대, 이런 박스권이 뭐 장기간 한 이, 삼 년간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흐름이었어요. 살짝 올라가는 흐름들은 있었지만은 크게 오른지는 않은 그런 흐름이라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좋은 각도로 올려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네요. 그래서 짧게 봐도 만 육천 원대까지 보여지고 또 더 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는 신고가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서 만 사천 원 여기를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눌러주는 타점이나 이런 자리가 오면은 만 사천 원이 이탈이 없으면 계속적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 단기적인 저항대 만 사천 원 뚫어주고 나서 위에서 갭상승해서 지지를 받으면 눌러주는 타점에서 만 사천 원만 이탈이 없으면 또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장, 단기적인 흐름에서 여기 보시면 만 육천 원대까지 있어 보이지만은 뚫어버, 만 육천 원 또 뚫어버리고 안착을 하면 위에서 머무르다가 만 구천 원 뚫어서 신고가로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고 있는 차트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에이루트 오늘 움직임이 살짝씩 나왔는데요. 환기 종목이라서 제가 조심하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비슷한 라이온캠텍이랑 비슷한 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이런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오백오십 원, 오백 원대 진입하신 분들 바로 뭐 짧게 짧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고요. 또 여기서 또 지지받고 움직임이 나오면 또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긴 한데 환기라서 조금 조심하게, 조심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되, 되겠고, 짧게 짧게 뭐 십 퍼센트, 오 퍼센트 내외의 움직임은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네요. 그리고 전력 관련 테마로 묶인 것 중에서 대한전선 이런 것들이 차트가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대한전선이 차트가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내려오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평선에 안착을 하면서 이천 원대 안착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쪽 흐름들 이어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이렇게 쭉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차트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체크를 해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지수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조금 관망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체크를 하시면서 본인이 어떻게 매매를 할지, 어떤 관점으로 접근할지에 대한 기준을 명확히 가지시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편안하게 매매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꼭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